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50대부 본선 4강 경기입니다. 스프링 힐스 대 운정 퍼펙트 두 번째 세트입니다.
진짜 왔대.
여자 없으니까.
두 번째 세트.
그러니까 이제 김홍성이가 아, 우리 일행 있다고 <laughs> 가시라 그랬대. 웃겨가지고. 그래서 어디 갔다 왔어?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 여자들이 꼬였대.
다 그렇지 뭐 그냥.
연령대는 많아?
연령대는
연령대는 50대 초반,
평균대 다 60.
초중반.
50대 초반부터 70대까지. 근데 70,
남자들은 거의 60대 얘기 들으니까 남자들은 거의 60대 후반, 60대고요.
근데 아니야, 50대도 있어. 근데 여자들 70대가 70대 보여. 몸매 끝내주고 자기 몸매 알면 어떻게 그렇게 79인데 한 50대 후반으로 보여.
여기서 바꾸고 붙이는 사람도 좋아. 여자도 다 있고 남자도 다 있고.
아니 진짜 아니 거기는 쌩얼이잖아. 여긴 막 죄다 가렸지만 쌩얼인데 여자들이 몸매도 이쁘고 79이래. 근데 진짜 60 초반으로 60 초반? 아니 50대 후반으로 보여. 그렇게 나이가 많아. 그리고 있잖아 59년생 언니들이 저기 그 옥석이나 제주도 막 언니 오빠 옥석이 오빠 안 돼. 이거 뭐야 막 이래. 얼마나 웃긴데. 자기가 나이 많으면서 오빠래 다.
오빠라 오빠라 해야 잘 따라.
그래야 더 젊게 보잖아, 저는.
이거 재밌다니까. 이렇게 소리가 오빠 이거 봤어 이거? 오빠 이거 봤어? <laughs> 이래. 이거 봤냐? 이러고 막 이래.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밖에 나가면 웃을 일이 많겠다.
그래서 그 언니들이랑 저번에 또 명품 집에 갔어. 퍼펙트가. 근데 재밌더라고. 음식 바리바리 싸갖고 가는 거야. 가서 먹으면서 차 두 대로 이제 8명이 가니까 4명씩 이렇게 운전수 빼고 나머지 맥주 한 잔씩 하고 과일도 먹고.
승용이 바쁘네.
살 빠지겠어. 본인이 자신을 안
이것도
50대 때부터 4시간. 나오가 이기겠지?
지금 이제 결승 하나만 남은 거야?
13대 12.
자기도 직장생활 하는 거지.
이따가 아까 정리하기로.
지겠는데?
쉬었다가 또 직장 알아봐야지.
2세트 지겠는데?
아직까지 정리는
그러니까 겨울에
아, 왜
그 희진이 오빠
하남이잖아, 그게.
금세 오잖아. 남양주 20까지는 금세 오지 않아, 우리? 여기 저기 누구야, 희진이 오빠도 15분 20분
남만 계속 구리로 오는 거야, 그래?
그렇지, 우리는 남양주에서 구리가고 희진이 오빠는 하남에서 오고. 구리 돌다리 사거리에 딱 있어, 그게.
와, 싸니까 사람이 다 몰리겠구만.
그러니까 겨울에는 바깥에 못 나가잖아, 추우니까. 그러니까 더 많이 오겠지, 겨울에는.
올 때는 알아놔야겠다.
그럼 좋지.
어디는 해봐야겠다.
저쪽이 이제 아니 저쪽이 이제
응.
이제 세 사람 분만 남았어.
안 가져왔어.
하나 드려?
아니, 가져왔어.
그러지 말래잖아.
그러지 마, 괜히.
예비공.
그리고 신경질을 드릴 필요 없어.
근데 아니 사람 너무 조금 오셔가지고 저희가 전에는 20명 오시면 그렇게 드리는데 10명밖에 안 오셔가지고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우리밖에 먹을 것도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 그거는
예.
떡은 좀 갖고 와, 괜찮아. 내가
그지 않을까요? 한번 볼게요, 한번 예비공 한번.
그러니까 아침에 내가 계란 찐 거랑 이렇게 내놔도 그냥 다 먹잖아.
용이 있잖아. 제발 지금 그런 말 나오는 사람들은 저기에서는 절대 하지 마라.
심판부장하고 안 되냐 그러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물어본 거야.
따지는 거. 그 두 개 드렸잖아요.
예, 예. 예, 저기 좋습니다. 네.
그러면 됐지. 하나, 원래 한 분인데 두 분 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그건 물어보는 거야.
근데 뒷발이 그렇게 있잖아. 잘 보이고 뭘 그것 좀 뭐 아이스크림 먹고 떡볶이 갖고 뭐 보이려고 잘.
그리고 심판장님, 심판장님.
그럼 내가 돈을 달래. 뭘 달래.
지금 원래 심판비가 얼마죠? 아니, 원래 심판비가.
관리자들은 12개고 일반은 10개예요.
그죠?
10개.
10개죠. 그러니까 아니 저는 지금 기분 엄청 나빠요. 나쁜 게 솔직히 우리가 20명을 불렀는데 지금 아까 저기서도 우리 이야기를 했지만 임원진끼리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뭐 돈을 심판 우리 장 생각해서 뭐 우리 좀 최대한 우리 시에 때도 이야기 내가 분명히 해서 했는데 밥은 이거 야전인데 다 우리 운동하는 사람들 다 한 거 없이 잘 먹는데 밥을 갖다 책상에 안 줬다고 여기 양쪽에서 운영하는데 우리 운영진이 이렇게 하는데도 이해를 못하고 그 투정 부리고 그것도 심판이라는 사람들이 투정을 부리면 여기 어떻게 자는 거야. 나는 기분 엄청 나빠요 오늘.
밥 맛있다고 그러던데.
근데 왜 투정을 받아 다 다른 사람들 받아서 먹는데 어떻게 책상 갖다 다음부터는 여기 문화회관 내가 아까 이야기했어요. 여기 안에 저 모시고 가서 먹으라고.
옛날에는 여기 테이블 다 해줬는데 저 끝에다가.
테이블 해줘서 두 군데서 지금 저쪽 테이블은 다 쌓여져 있잖아요. 기빈들 오고 동구장. 그러면은 좀 그런 거 이해하고 서로 해야지. 이게 뭡니까? 아니 우리 협회를 너무 우습게 보는 것 같아 협회장들을. 지금 협회장들 지금 여 북부 지금 난리예요 지금. 어디 경기 할 때마다 기분 나빠갖고 협회장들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데 너무하시네. 계속 지금 몇 분을 갖다가 모신.
심판 또 누가 그랬어? 심판 누가 또 투정을 부렸어? 아유, 지겨워. 심판 투정을 부렸대.
호주는
누가 회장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 아니 나는 주인이 우리 저우리 의자에서 먹었는데.
우리 여기서 그냥
아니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들을 때는 제가 한 건 아니고 제가 들은
어우,
그럼 몰랐지. 아니요. 제가 아는 분은 제가 그게요 했는 사람이 간혹 있는 거야.
내가 말하기를 늦게 가서
오늘 정중하게 했잖아.
선배님 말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심판
제가 듣기로는
몰라 나. 밥을 타고 밥 먹으려니까 앉을 자리가 없는 거야. 의자라도 있으면 되는데 밥을 어디 가서 먹냐 내가 물어봤어. 다들 땅바닥에서 앉아서 먹습니다. 이지랄하잖아.
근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땅바닥에서 먹으래.
그 의자 그대로
내가 거지냐고 내가 그랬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온 거구만.
몰라 식당에서 또 전화했는지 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구만 뭘.
아니야, 선배님 얘기 봐봐. 말할 때 회장님 바로 그 앞에 있었어.
식당이? 아니 근데 그게 여기저기 나눠서 먹는 저 사람이 회장이야.
그때 몰라 나 회장 있는지 없는지 나 혼자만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때 여기 있었다니까. 선배가 그 얘기할 때 앞에 있었다니까.
제가 아무튼 그래서 건의한 게
그러니까 똑같은 소리를 계속.
올해 덥네요. 내년 그러니까 내년에 신경 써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여기서 협회에서. 우리한테 얘기하고 아유 그럼 내년에는 맛있는 거 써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뭐 주문 만들어 나오는 거지 이 사람이.
3월달에 오기 4월이었는데. 아니 나는 아까 저기서 먹는데 심판 이사가 이러더라고. 심판 양성이 잘 되니? 그래서 아니요.
자기가 대신 거는
내가 그랬지. 회의가 너무 작잖아요. 아침부터 6시에 나와서 저녁 6시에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8시예요. 최저임금도 안 돼요. 내가 이랬어. 그 말이 맞아.
저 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다예요?
13만 원인가 15만
13분?
13명.
원인가 들어? 너도 나도. 그래 그거 말 맞아.
식당 근무자가
11, 12, 13개.
식당 근무자가 내가 밥을 먹으러 갔는데 못 먹을 찰나에서 아침 시간 되니까는 바로 배정해놓고 바로 갔거든.
예.
밥을 딱 출하에 떠갖고 나오는데 앉을 자리가 없는 의자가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운동복도 아니고 나 이 상태잖아. 그래서 밥을 어디서 먹냐?
근데
내가 그랬어. 다들 땅바닥에서 먹어요. 그러더라.
몰라서 심판장님들은 따로 원래 여기서 드셨는데 저희가 말한 건 저희가 거기서 바닥에서 먹은 거고.
아니 다들 땅바닥에서 먹는데 그래 나보다 그러더라고. 아 대관님 어떻게 하길래 이러냐.
아마 그분들은 몰라서 그랬겠죠. 처음 보는 죄송합니다.
아니 지금 회장이 그런 얘기 한겨 지금. 아직 밑에 결과 안 나왔는가? 이벤트.
이제 준결승이 아직 안 끝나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준결승 포기하고
준결승 한 팀은 올라갔는데,
어디가 올라갔어?
도락 A요.
노랗게 벽종이 됐네?
네, 도락 A가 올라갔고 여기는 지금 한결 도락 B 하고 있는데 1대1입니다.
벽종이 그러면 3등이네.
안녕 들었습니다. Thank you. 어디 볼까요? 아, 화면이 너무 어둡다. 지금 경기는 자, 2세트네요. 10대 9.
형님, 성호가 스프링이에요, 스프링?
스프링 힐스, 스프링 힐스.
아닙니다, 아닙니다.
골프 스프링.
스프링 힐, 스프링
예?
힐.
힐스, 스프링 힐스, 스프링 힐스.
스프링, 아, 맞아. 예. 오, 스프링 힐스는 첫 대회 때 일단 4강 일단 도착했습니다. 첫 세트도 이기고, 자, 가까운 쪽은 운정 퍼펙트입니다. 운정 퍼펙트. 자, 이번에 이대엽 선수가 나왔네요. 이대엽 대 임동운. 자, 두 팀은 서로 잘 알죠?
원래 그대로 가기로 돼 있는데 내가 그날 김장 때문에 금요일날 갔다가 임실에서 자고 토요일날 아침에 나는 혼자 올라와야지.
오,
한 대로 5명 이동하고
10대 10. 아유, 좋네요. 김상희입니다. 김상희.
올라온다.
무주에서 말이에요.
자, 1세트는 스프링 힐스가 이겼네요. 지금은 2세트. 2세트 10대 10.
한 거 싫고
와.
와이프 태우고
오, 역전입니다. 11대 11. 11대 10. 와. 자, 운정 퍼펙트 상당히 어두웠는데 갑자기 밝아졌어요. 역전.
아니 안 탔어. 지금 2명 남았어. 내가 억지로 그냥 끌고 가서 하라 그랬어. 그러면 그냥 아들이 태워다 주자. 내가 태워다 주니까 딸 생각도 안 한 거야.
아들도 데리고.
자, 꺾기. 와, 황선태.
데려가면 아들 보고
바빠. 일본 가게 나보다 더 바빠. 아들이 나보다.
개인 시간차.
관련인데.
자, 수비 라인 좋네요. 아하, 이건 아니죠. 공이 생각보다 안 튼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 튀겠지.
오니까 볼 또 빨리 건네 볼 벌써.
자, 이대엽 선수는 넘어차기입니다.
아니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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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넘어차기. 넘어차기. 하지만 이번 공은
한참 사이에 또 그 볼이 가져가는.
그죠? 예, 공이 안 튄다는 거를 감안해야 됩니다. 이번에 넘어차기 하려고 기다린 공인데 박진이, 와, 진일이가 이걸 놓치네. 또 역전입니다. 12대 11.
과자 부스러기 하나도 안 줘놓고. 아니 그리고 의자 테이블 없고 그건 말할 수 있지 뭐 말 못하나 사람이 뭘 그게 무시하는 거야?
안 몰라다가 아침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저께 종일 김장하고 지금 그대로 걸었다녀서.
자, 13대 11이네요. 지금 따뜻한 커피 한 잔. 오, 뭐야? 13대 13. 아, 12대 13이네. 12대 13.
아, 이거 원래 너무
아, 잘했다. 야, 이거죠. 쳐놓고 깎기. 이번에 높이 좋았다. 아, 이거죠. 이대엽 선수 포효합니다.
아니야, 뭐, 야, 민증성으로 해야지.
아, 여기는 뭐 경기도 대표급 멤버인데.
나 왜, 그래.
이상일, 황선태, 박진일.
그게 낫지.
꺾기. 아, 이번에 이거는 족구를 많이 해본 선수들끼리는 알 것 같아요.
성일이도
이번 꺾기는 저 같으면 못 잡았을 것 같습니다.
이거 조정만 뭐야, 이거 뭐야.
와, 공이 안 넘었네요. 오케이. 야, 멋진 공격. 공이 잘 섰습니다.
묵은 거네.
아니야, 변형인 거야.
커피 먹지 마. 기분 나빠. <laughs>
근데 어저께 여기 또 차에다 찢는 바람에 이게 손 놓고 물 확 닫았어.
고생하라 고생해.
근데 여기도 아프고.
오. 자, 하나입니다. 임동운.
이게 우리 나이가 되니까 이제 밥 먹다고 옆에도 씻고 감이 확 떨어졌어.
꺾기, 발등, 백발등, 꺾기, 그 다음에 날뺑기.
이 보통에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옛날에 꼭 걸려갖고 여기 아프고.
와, 한 세 가지 정도. 방선태 선수의 서브, 과연
예전 같지 않아졌어 진짜로. 느낀다니까.
3세트로 갈 수 있을 건지 볼게요.
예전같이 감이 확 떨어졌어.
아, 어제 손을 왜 닦냐고.
리시브 기본 좋고요. 홍수 뭐 토스 좋다. 가운데, 와, 가운데 공격이 있었네요. 이건 생각 못했네. 자, 백 지키고 있었고, 꺾기 기다리고 있었고, 날페인트 대비돼 있는데 가운데,
빠지는 게 번호는 안 들어가. 심하게 안 들어가.
멋집니다.
어제는 시큼했었는데 스프레이도 뿌리고
3시, 4시네 이제.
자, 2대0.
왜 그래?
스프링 힐스가 세트스코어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자, 첫 대회 출전. 스프링 힐스는 결승에 진출하고 저희는 공동 3위로 마감했습니다. 아이고 슬퍼라.
2대1로 이겼어.
아, 이거 이제 만든 거예요.
아니, 전에 시흥을 해서 타냈어요?
네. 레스트 이제 거기 끝내고, 아니 결승 거기 하고 나는 이제 새로운 팀.
선생님 여기 이 코트 하실 거죠? 결승. 5분 뒤에. 5분 뒤에.
시흥에서 살아있잖아, 지금.
새로운 팀. 명문이랑 명문이 40대,
2층 들어가죠?
사심 아니죠?
난 이제 50대 하려고.
아니요, 또 무슨 일? 같은 시흥이요? 아니, 물어봤어요.
안산으로 했어. 시흥은 레스트, 뭐 안양은 스마트, 그다음에 이제 안산은 대화성 이렇게 해가지고 유명한 팀 4개.
15대 14로 스프링 힐스가
맛있겠다.
운정 퍼펙트를 이겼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0 경기 마치겠습니다.
난 2대0으로 고생했어.
자.